기다렸다가 네 시간 됐어.
우리가 사진 찍고 놀다가 막 엄청 시간 지체했어.
근데 저희가 십오 분 늦었거든.
어.
근데 결론은 한 시간 뒤에 출발했어.
야, 멀리 내가 멀리 멀리 안 가져.
내, 내 시간이 다섯 시 조금 돼, 돼가지고.
누나 용돈 삼십만 원 준다.
아이고, 나는 멀리가
뭔가 신발 소리 낸것 같으니까 아,
근데 또 안 가고 싶더라고.
아니, 나 멀리 멀리 가자.
다음에 대대방을 가봐도 괜찮을 것 같아.
보자 나야, 나야.
왜냐면은 비행기 싹이 날만 잡으면
왜 오빠 왜 좋아해? 파란색 뭐야?
집사람 야간 뭐 야간 쉬는 날이 있잖아요.
누나 이거 누나.
아니, 그 회사 후배들이 간다고 따라간다고 다 있어.
아니, 아니, 오빠가 왜 좋아해?
발 잡은
그래
걸렸어, 걸렸어.
거지.
그래.
돈 받으니까.
근데 경찰 말고
어.
진짜 야, 나 돈 내야지.
여기 아, 이 일자리 이거 말라.
여기에 걸렸다, 저 벽.
여기 있어.
여기 근데
아.
아이고.
다른 사람 여덟 시간
번호 하나.
그날 또
저기서 날라.
백록담 맞지 백록담?
봤다 이거.
우리가 백담 했었잖아.
와.
그래 밑에 맞다 아닙니까?
백록담 바닷가에 다 봤잖아.
아, 던지지 마세요.
날씨가 좋았고.
그 삼대가 공을 들여야 본다나.
니는 있잖아. 거기에 네 번인가 다섯 번 올라갔다고 백록담.
아니 그 삼대가 공을 들여야 본다 안 하나.
근데 이거 갚아야 돼. 아, 오케이.
그러면 모르겠지.
아, 아, 예.
어, 허리 아파.
백이십칠.
그러면 비가 많이
어, 비가 많아. 우리는 재수가 좋더라 이거. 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안개가
아,
아우, 허리
네가 주라.
운이 좋았지.
한 번만 더.
운이 좋아서 그냥.
아, 나 건물 사야 돼.
처음에 우리 중간 휴게소 갔을 때 중간 휴게소 갔을 때 올라가야 돼 말아야 돼 망설였잖아. 얘기했잖아. 그래서 동결 하네 안 하네
맞아 맞아.
나는 그거는 못 받아.
아, 팔이 팔이
그 진달래 그 그거 한다는 그 글씨 전에는 올라가야 된다.
너 왜 이렇게 많아?
어.
건물이 너무 많. 이게 이게
그래도 우리 재수가 좋고.
아, 아직 너무 심한데.
빨리 던지라.
너무 심한데.
근데 나 애들이 뭐 아무것도 없이 해가지고 올라오다가 올라가가지고 내려가는 거 보니까 와, 이거 이거 우리 새끼들.
세 개, 세 개, 세 개.
너무
추억이 좀 많아요.
그래도 우리 애들이
애들
네,
나 지금 진짜 꼬다리하고 삼겹살 사 먹은 거 기가 막히더만.
그게 최고예요.
꼬다리하고 삼겹살
나는
그래 그래.
제주도 꼬다리하고 어.
고사리 지금도 좋아한다.
나
삼겹살국도 더 이거 맛있죠?
아, 제주도가 있어.
진짜 먹었는데 진짜
우리 같이 가서 처음 먹어봤거든.
네.
아, 처음 먹어봤어.
이야.
나 진짜 지금도 기억이 나. 말고기보다
어, 저보다 더 크게.
말고기랑
꼬다리 생겼다 진짜 기가 막히더라.
백만 원.
너무 맛있어.
먹었다.
그 궁합이 맛있다는 몰랐는데. 제주도 국제도
아, 지금은 삼겹살 먹으면 무조건
아마야. 어, 소문 나와갖고 제주도 소문 나가지고.
근데 지금은 고사리 수입산이
명이 나온다.
근데 우리가 그때 보니까 진짜 많아.
완전히 그 아저씨가 막 얘기하면 막 갖다 주잖아.
누구야 누구야?
간도 조금 돼 있고. 어, 진짜 맛있더라. 지금은 그 태장군하고
처음에 우리 갔을 때 처음에 삼겹살 먹는데 뭐 꼬다리가 나오고.
아,
근데 아저씨가 설명해 줬잖아.
아, 빨리 좀 먹어주면 되겠다.
아, 까먹어 봐봐. 먹어봐.
진짜 맛있어.
누구야?
여기.
말고기보다
아, 꼬다리는 좀 질겨. 좀 질겨. 근데 그거를 그냥 보들보들하고.
아, 감사합니다.
나도 진짜 자연처럼 그 꼬다리 생겼다. 내가 집사람한테 몇 번 꼬다리 해보라게 했는데 안 맞아.
아니 근데 아니 재수 씨. 철록이 어디 갔어? 철록이.
근데 중국 사람들은
전화해라.
목사 그 조금 뭐서 조금 질기다고 해서
안 했어, 일 안 했어.
그거 잘 싸는 사람.
우리는 그런 식으로 안 해.
그, 그 있잖아.
아마 집에 가서
조금만 더.
아니, 혼자 막
나요?
꼬다리도 저번에 딴 걸 먹어야지.
아, 그렇지.
여기가.
저번에 딴 걸 먹어야지. 몇 번을 따면 질겨.
아, 근데 이거 못 따잖아.
그러니까
아, 땅? 나, 나 제주도 가서 아, 아, 이거 가야 되는데.
열
아,
자,
이거 얼마더라?
이번에 이번에
사십오만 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팔고 이거 하고.
야, 수빈아, 애기 갖고 와.
사십.
애기 갖고 와.
스키 스키 왔는데?
뭐야?
뭐야?
내, 내 잠자리.
수빈아, 개가 없다.
아, 저, 저, 대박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자, 수빈아, 자. 야, 수빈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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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있네.
자, 자.
이십만 원. 아, 삼십만 원.
육십, 구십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
아, 나 아직 대출 대출 남았어.
수민아.
뭐 하는데?
아싸.
어, 니 거다, 니 다 몰아.
세상에.
요거 마지막에 잠깐만 잠깐만.
고모, 고모부가 있잖아. 이렇게 큰 것만 나.
아, 여기 한 명.
너도 되겠지 고모부. 너도
아니
아니 받았지? 받고 냈다 아이가. 아이가.
천천히 못 드세요.
받았나?
아 뭐야? 부터
근데 술 다 깼겠네.
잘 모르겠네.
솔직히 말할게.
아, 무인도에 들어가고 싶다.
강원도 가야 돼.
이 파란색 어디 있어?
걸려서 공부하는 시간.
여기도 있다.
내 딸내미 뭐 길게 먹고 아이고 참말로 진짜.
십이. 십일, 십이.
잘 몰라.
참말로 진짜.
애들 다 온다.
사실.
야, 그렇게 못하네. 맛있었어야지 바보야.
아, 여기
우리 때문에 못하네. 나 원래 해도 되는 거야.
이, 삼, 사.
문제는 둘짜리가 없다.
그래 그래. 그거 하자.
아까 최 사장 만나고 왔어.
지금 만 원 남았어, 만 원.
부탁해. 최 사장, 횟집 사장.
나 이거
오만 원 줬다.
아직 아직
보이네 보이네.
무인도.
우선 제 차례.
아, 무인도에 들어가야
근데 문제는
아, 그니까. 너무 내 거 생각하고 있었어.
상금을 가지고 보관을 돌려야 돼.
아, 오케이.
오늘만 오늘만
이거
이거 받았나? 나 안 받았어.
형님한테 돈 좀 주이소 하면 준다고 하니까는 니 와리가라 하노.
수미도.
형님 돈 벌어. 재벌이네 재벌.
와.
아니 지거이를 재벌이야 재벌. 이거 돈 지가 나가는데.
와.
땅은 못 주겠다 이거. 땅은 못 주겠다 이거. 땅은.
그 이웃집에 그분도 모시고 와서 그래
역시.
이거 했는데?
짱이다 짱.
오늘 낮에 좀 날이 좀 좋았으면 그거 말고 아침에 일어났단 말이야. 기상이 안 좋아졌어. 다 먹으라고요?
아니 우리 딸까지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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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
어휴,
수민아.
예.
일어나 일어나.
야, 수민아. 안 돼.
근데 처음에 해봤는데
아니 수민아. 재수 씨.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아니 말고 재수 씨.
이것만 아 우리 딸내미 잘 까먹어.
아니 아니 말고 이래 주세요.
아, 잘 까먹어.
내까지 내까지.
더 사야.
별장 정도 살 수 있어.
아, 별장.
크라파트 크라파트.
살 수 있다.
좀 안 뜯어먹어.
십팔만 원 더하기 삼십.
근데 뜨뜻하나 뜨뜻하나.
빌딩.
그거 아니라.
맛있다.
빌딩 드릴까요, 손님?
아니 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장.
자기가 자기가
아, 나 이거
먹으면 한번 더 삶아가지고.
너무
아빠. 엄마가 말해 양 사이가 나
근데 내가 일 년에 한 번은 그래, 일 년에 한 번은
수민아, 니 맞네. 그냥 똑똑똑 잘 먹는데.
한 번에 이걸로 하자고 뭐.
수빈은 아니다. 수빈은.
이걸로?
어, 일 년에 한 번은.
어, 이모 저거 먹을래요.
누가 이거라노?
뭘 먹어? 빼.
어디 있는데 빼빼로가?
찾아봐, 몇 개 없다.
백일만 원.
자, 일만 원만 줘라.
아니, 수빈아. 수빈아.
보고 티비 하면서 일만 원만 줘라.
학교 학원. 학교. 김해 가다가 김해.
이거 이거
이거 말고.
그리 와.
나도
그래서 그거 딱 거잖아.
재수 씨가 맥주 맥주 하나 맥주 하나 주세요.
제 맥주.
아니, 맥주 하나 줘. 뭐라고? 너 대학생이냐?
저 이제 삼 학년인데요.
너 고등학교 일 학년 아니고?
저 대학교 삼 학년이에요 이제.
그래서 한번
이거
별장. 잠깐만 기다려. 아, 이 세트를 딱 또 깔아야 되는 거. 이따가 지현이 뭐 술도 한 잔 비겨야 되는데.
별장 하나 주세요.
어, 맥주 어디 갔노? 어, 진짜 너무하네.
술 찬다.
방송 왔는데.
주인공은
일단 받아봐.
육이요.
주인공은 나야 나.
이게 맛있다고요?
아니, 너 어디 어디 나와?
이게 맛있다고.
뭐야?
지금은 이게
여기 여기
내리 따라서
언제 시즌이?
시든.
아, 여기 갖고 안 먹어. 여기 다 때려 먹어.
파스는
아니야, 찍어라.
아 지금 이게 비싸가지고 코끼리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분
코끼리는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 여섯 개.
네, 먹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바보.
사진, 사진.
아, 사진.
아니 말해 아빠의 사 아빠의 삼촌을
아,
아니, 사진, 사진.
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아, 좀 보게 만들고 빠딱 찍어라.
쪽팔리냐?
물 말아라.
제대로 찍었네.
어, 따고. 어.
아니 수빈이가 뭐 초등학생인 줄 알아.
오십오.
형님, 형님.
조카 사랑이 너무 심해.
내가 앉으라는데 내가 앉아 좀 지저분하네.
뭐, 뭐, 제대로 가야지, 제대로 가야지. 급했대, 급했대.
가만.
좀 앉으라는데 좀 지저분해. 청소 좀 해줘.
아니면 땅을 주던지.
이게 자네가 땅을 줄 거 아니야?
이게 땅이. 자.
예,
알전전
자기가 땅을 놓고.
나 너무 좋다.
뭐 들어가?
편안하게 보라, 우리 막.
오십오만 원이라고?
오십오만 원.
삼십,
아, 별로 안 편한 것 같은데.
누가 들고 이리 와.
십오만 원 되면?
아니 괜찮아요. 편해.
하나 더 주라 그럼.
근데 내 거 빨리 한 빨리 한 입 드세요. 숨 쉬는 거 보고.
진아 언니는 절대 안 하는 거야.
안 먹어라.
아 진짜요? 나 언제 먹지 그러면?
조비 봐라, 조비 봐라. 조비 모든 사람들 이거 이십사만 원.
그래, 이거 빨리
아까 아까 이것도 주잖아.
그거는 킹크랩 맛이
가만히 있어.
올려주고 이거 하나로 해갖고 나머지
나머지 이게 육십구만 원짜리거든.
이거하고 맛이 다르지. 대단하다 이거.
육십구만 원.
야, 우리는 요거까지 안 빼먹으면
나 이거 빼먹었는데.
아, 괜찮아 벌써 먹었어.
집에서
우리 딸이야.
근데
야, 얘 진짜
뭐야, 이제 여섯 시 이십 분이야?
밤이 길다니까 지금.
아니 시작을 억수 빨리 했다.
밤이 길다니까.
아, 설마. 아빠도 너무 얘기하잖아.
짠.
백십오만 원.
재수 씨 하는데.
와, 우리도 그렇게 안 해봤는데.
먹으려고.
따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수빈아 짠.
백십오만 원.
늦게 와가 일찍.
그래, 어쩔 수가 없다. 그렇게 하면 이래.
야, 원래 스타, 스타는 라스트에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맛있어요. 이제 좀 가서 이제 먹어도 될까요?
하나, 하나, 하나.
쓰는 걸 왜 여기 올려놨어?
전부 다 술을 먹어가지고
수빈아, 니 잔 들고 가야지.
네.
뭐, 뭐. 아, 이거
이거 먹어.
너무 안 돼.
수빈아, 덕분에 잘 먹을게.
네.
나 이거 한, 하나 걸렸어.
더위인데 더위.
학교
돈이 아니세요?
아, 야, 그래.
아, 누나 해줄게.
등록.
누나 콜라 남았어.
시간은 이미 많이 됐어.
아,
얘 기부금 줄 걸.
천천히 먹어도 괜찮아. 양이 좀
천천히 먹고.
아버지 너무 안 돼.
천천히.
돈을 좀 더 줘야겠다. 그래야
내가 돈 한 번씩 풀래?
오빠야 콜라 다 먹자.
백만 원씩. 백만 원씩.
어, 콜라 냉장고에 아주 좋아.
동의하나?
딸내미 콜라 타자 삼만이네.
아, 갚았지.
예?
누가 누가 누가?
콜라 타자 삼만이네.
나는 빚 없어.
아, 아, 저, 아, 그거는 나중에 대처 한번 더 못하지. 맞지? 나 나중에 갚을래, 나중에.
그것도 꺾어봐라.
한번 내가
꺾어봐.
이거 남겨놓고 마지막에 먹어.
와, 니 진짜 선수네.
수빈이 백만 원 넘는 개를 먹고.
더블이랑 세번 동안 갚고.
수빈이가 이백만 원 넘는 게 먹었어요.
아, 그래. 선수네. 이거를 마지막에 먹으려고.
그래서
나, 나
오.
시간 이거
어?
개 사러 갔다가
야,
얘를 열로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보일리가 했나 보네. 아니지, 아니지.
그래.
아, 뭐야.
작년에
아니야, 빨리.
오케이, 오케이.
기장 그 시장에 킹크랩을 대기하고 사러 갔는데 사러 가다가
얘가 하도 먹고 싶대 가지고.
아니, 오십만 원 내고
왔어.
감사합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부담금이 사십 몇만 원 들었고 내가 현금 낸 게 그러니까 내가 본인 부담금이 오십만 원 최대 오십만 원짜리 하고 있잖아.
네.
내가 사십 몇만 원 부담했고
못 싸워.
누가 운전했다고? 네가 운전했다고?
어차피 뭐, 뭐, 뭐.
근데 근데
그래, 근데 걔는 먹었어요.
나 대게값이 그래 한 칠백만 원 들었대요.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친구가 자기가 사와
그게 먹었어요. 아니, 먹으러 갔어.
아니 먹으러 간 것도 알고 둘이서 사러 가는 길에 그래가지고 본네트 있잖아 뚜껑 열어갖고 기장 그 기차에
뚜껑 열어갖고
근데 못 먹었잖아, 못 먹었잖아.
먹었어요.
먹었어. 와, 형님 대단합니다. 그 마음이 그게 사잖아.
대단하다 진짜.
아니, 나 진짜 배우고 싶다.
그리고 내게 사러 갔어.
어차피, 어차피 차는 움직이시니까 그래 가던 길 가가지고
형님 진짜, 와, 멋지다.
사러 가서
아니, 자기야, 나는 멋지다, 진짜.
야!
나는.
자기는 뭐 안 산다.
아니, 이게 급하니까.
아니, 저기 옛날에 그 신수만 그 병문안 갔다 오다가 그 그래 사고 났잖아.
아, 그러니까.
나 그, 그 출에 그 출애랑 나 사백 몇십만 원 물어줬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 아니, 나는.
내가 내가.